아유, 조심하지. 여기 앉아, 여기 앉아. 조심하지.
아, 아파.
수가.
아, 이장님.
아유, 슬슬 가을이라 물이 찰 텐데 괜찮아?
예, 안 그래도 이제 집에 가려고요.
아유, 저 옷이 다 젖었네. 그러다 감기 걸려. <laughs> 요 앞이 우리 집이라 거기 가서 애들 엄마 옷을 갈아입고 가. 아, 우리 창고에 토종닭 손질해 놓은 거 있거든. 그것도 가지고 가.
지금은 좀,
나 시내 가야 되는데 지금 아니면 시간이 없는데. 그러지 말고 나랑 같이 가서 가지고 가. 금방이잖여.
어, 그럴까요? 현수야, 먼저 집에 가 있을래?
어, 알았어.
어여 와, 어여 와, 어여 와.
먼저 가 있어.
어.
금방 갈게.
어우, 어우, 추워서 혼나는 줄 알았네. 아, 뭐야? 미친년인가?
오빠!
네?
아, 오빠 나 몰라?
저요?
오빠, 나라고! 오빠만 좋지 말고 나도 좀 좋고 싶은데.
응? 아, 그게 우리 장소도 그렇고 갑자기 그러는 건 좀.
아, 오빠. 오빠 영숙이 언니는 손님이지?
그걸 어떻게?
내가 시키는 대로 안 하면 지금 있었던 일 온 동네 소문낸다.
네?
아, 말 그대로 소문낸다고. 이 좁은 동네에 소문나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? 아, 그러니까 내가 시킨 대로 해 빨리.
네, 들어가세요.
오늘은 더 탱글탱글한데?
오늘따라 유두가 탱글탱글하네 우리 영숙이. <laughs> 에휴, 괜찮아.
아, 이장님. 이장님, 그럼 저 가볼게요.
그래, 저 통좀 딱 들고 가. 통좀 딱, 통좀 딱.
네.
에휴. 에휴.